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케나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15층까지 올라가는 영상 찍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학교 할 때는 5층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지금 비가 오네요. 일단 모르겠지만 일단 계단으로 갈게요. 이제 올라갈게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천천히. 와, 어두니까 무섭다. 와, 이제 아직까진 괜찮아요. 아, 이제 5층까지 왔네요. 힘들어. 힘들지만 전 포기하지 않아요. 아, 지금 8층이네요. 벌써부터 많이 올라갔네요. 아, 여기 복잡하다. 아유. 거의 다 왔다. 아, 12층.
아, 여러분들 다 왔습니다. 와, 여러분 어떠셨나요? 그 구독과 좋아요가 30개가 구독자 30명을 넘으면 다음에 20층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